얼굴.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김윤주 로보트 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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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보트 춤 보여줘 로보트.
그런 거. 어, 나 꼬리.
어머머.
어, 꼬리가, 어, 꼬리가 떨어졌어.
어, 이거 왜, 왜, 왜 이렇게 돼? 어머, 깜짝이야. 세상에. 다소 좀 잔인한 모습이긴 하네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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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 오늘 좀 멀리서 할게요. 저 얼굴에 홍조가 너무 많아가지고 겨우 가렸거든요.
저도
눈썹도 안 그렸어요.
저희 둘 다 오늘은 어, 화장을 안 한 걸로.
네, 이렇게 얼굴 작았으면 좋겠다.
아, 사원증. 아, 이거 하고 왔네요.
김윤주 로보트 춤 보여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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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뭔데? 아, 뭔데요? 저희가 오늘 타이틀곡을 들려드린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오늘은 엄청 오래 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음, 녹음을 해야 돼가지고 그 녹음 준비를 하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는 약속을 했기 때문에 저희는 오늘 타이틀곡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앨범 준비 중이라.
와! 오 분만 있다 할까요? 지금 백 분이 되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오늘 얼굴 개차반으로 들어와서 미안해, 미안해,
나 눈썹도 안 그려. 미안해. 근데 원래 얼굴이 이거야.
이러야, 미안해, 미안해. 우선 음, 타이틀곡을 소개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
네.
타이틀곡이 어떤 곡이죠?
제목도 말해?
음, 가사가 또 다 나오는데 뭐 <laughs> 랄랄랄라로 하실 거예요?
아. 아.
뭐 우리, 우리끼리 아는 건데 그죠?
그래, 그래. 맞아. 어른처럼 생겼네 라는 제목으로 나옵니다.
와! 우후! 우후! 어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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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른.
어른을 예찬하는 노래는 절대 아닙니다. 이런 느낌은 절대 아니고요.
어른, 어른.
누구나 법적으로 스무 살이 넘으면 성인이잖아요. 어른이고. 그렇긴 한데 내가 어른이라고 느끼는 사람은 몇 명이나 될까요?
사실 여러분은 모르셨겠지만 저희가 삼십 대 중반이 넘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모르세요?
예, 모르, 모르시죠?
대박.
몰랐겠지만 삼십 대 중반이 넘었는데요.
아, 사십 대인 줄 알았나?
그런데도 아직까지 저는 일단 제 자신은 제가 어른이라고 느끼는 경우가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아, 어른처럼 생기기만 했지 내가 어른 노릇을 잘 하고 있나에 대한 어떤 자조적이고 고찰을 담은 그런 노래예요. 윤주 씨는 평소 본인이 어른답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좀 철이 빨리 든 편인 것 같긴 해요.
여기에 유일하게 어른이 있습니다. 어른으로서 어른이 되지 못한 사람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어른이 되지 못한 사람들?
아직 어른이 되지 못했다고 본인이 생각하면서 조금 약간 의기소침한 사람들을 위해서.
음, 그게 왜 의기소침할 일은 아니니까. 어른, 왜?
왜요? 나이는 됐는데 난 어른이 되지 못했잖아, 아직.
그게 근데 어떤, 어떤,
얼굴이 너무 작으세요. 앞으로 좀 오세요.
어떤, 어떤,
질문을 까먹었죠? 질문을 까먹었고.
<laughs> 앞으로 나오라고 해가지고 까먹었어. 어, 뭐 얘기하려고 했지? 뭘 물어봤죠, 나한테?
그러니까 나이는 어른인데 아직 어른이 되지 못한 것 같아서 의-, 의기소침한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에게 무슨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음. 음, 그래서 의기소침하지 않아도 된다. 어른이 안 된 거에 대해서.
이유는요?
어른? 어른, 글쎄요. 어른이라는 게 꼭 내가 돼야지라고 해서 마음 먹어서 되는 게 어른이 아니기 때문에 뭔가 어떤 상황이 닥치면 사실 뭐 우리 마음속에는 다 소년, 소녀도 있고 어른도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그 상황에 있어서 사실, 음, 그거를 내가 좀 부딪힐 수 있느냐 아니면 좀 도망치고 그걸 잘 직진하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약간 좀 달라지는 것 같기는 한데 그 상황에 내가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보세요. 그러면은 조금 더 책임감 있게 하는지 아니면 아직은 도망가고 싶어 하는지.
음. 음. 어, 도망가는 것이 그러면 어른이 아니다.
어른이 아니라기보다는 그냥 아직은 좀 자신이 없다.
정, 음. 미성숙하다.
자신이 없다. 그거에 대해서.
자신이 없다.
어, 뭐 그렇지 않을까요?
음. 답변 뭐예요? 완전 힐링.
안 들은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사원증 어른 같고 멋져.
<laughs> 장난 아니, 장난 아니.
어.
막 나다 이거 막 나 어릴 때다 막. 어른 되기 싫어. 어른이 아, 되고 싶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안 되고 싶다고 해서 안 되는 게 아니, 아니기 때문에.
맞아.
자, 그러면은 저희가 어른이, 어른 될 시간이란다. <laughs> 저희 어른 어른으로 노래가 되게 꽤 있습니다.
어른 노래가 꽤 있네.
어른처럼 생겼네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석봉이가 피아노 쳐요. 잠깐만. 이게 다 들리나요?
음, 그때 얘기 쳤을 때 들렸어.
음. 음? 멍청이 같은 하루를 보내고 내가 원하는 실없는 농담을 말하네. 겁쟁이 같은 한날을 보내고 내가 속 편한 방구석 의자에 앉았네. 어른처럼 생겼네. 이제는 나도 생각도 그래야 할 텐데. 그랬다면 이렇게 엉망으로 살 순 없겠지. 평범한 어른이라면 홀로 잠에서 깨어나 보니 내가 어른이 된 것만 같아. 낯선 내 모습에 거울 속에서 여전히 아이 같은 너는 정말 누구일까. 여기까지!
네, 여기 일 절까지 들려드렸습니다.
네, 어른처럼 생겼네라는 저희의 이번에 나올 타이틀곡입니다. 괜찮나요? 어, 소름 돋아. 어떡해. 대박 좋다고 또 얘기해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잘 준비하겠습니다. 아직 녹음도 안 했는데요. 어, 여러분 응원의 성원, 저기 성원에 힘입어.
<laughs> 응원의 성원에 힘입어.
예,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주 씨가 정말 노래 연습 정말 잘하고 있거든요. 제가 <laughs> 서로 노력하는 모습 보여주는 옥상달빛 되겠습니다.
세진이가 정말 피아노 연습 많이 하고 있거든요. 아, 네. 어, 씨디가 나오냐고? 씨디가 나오는지는 아직 생각 중이고요. 자, 여기에서 다음 주 목요일에 또 다른 노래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와, 일단 윤주 언니가 가사 다 외운 거면 다 된 거다.
저는 이제 앞으로 다 외울 거예요, 노래. 어, 요즘에 노래 다 외우는 그 시간이고요.
어,
어, 다음 주에도 또 새로운 노래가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 이것도 가사 진짜 이 노래 정말 전 가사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뭔가 많은 분들에게 위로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스포 요정. 뭐? 다 들으라고 만드는 건데 뭐, 그지? 그지? 그래서 다음 주에도 또 저희가 길게는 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목요일 날 지금 저희가 녹음이 잡혀 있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혹시나 어, 녹음이 잡혀 있다면 다음 주 언제든 하루 잡아가지고 또 노래 한 곡 들려드릴게요.
음.
그래서 음, 또 여러분 기대해 주시면, 이렇게 저희가 지금 일부러 피아노 한 곡으로 하나로만 들려드리고 있는데 편곡이 또 굉장히 좋아요.
네.
그래서 아마 어, 오랜만에 기분 좋게 들을 노래들이 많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죠. 그동안 저희가 싱글 위주로 많이 내다가 이피처럼 뭔가 예, 예, 예.
곡수는 아직 비밀이지롱.
좀 많이 들어갈 예정이니까.
한 열다섯 곡 되나요?
아니, 이십오 곡 아니에요?
아, <laughs> 스물다섯 곡이었나? 아, 내가 모르는 또 모르는 곡들이 있었네.
아무튼 많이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게.
예.
자, 그러면 우리 그거 저번 주에 했던 걸 한 번 또 하고 다음 주에는 그 세 개를 또 들려주는 거야. 그래서 뇌리에 박히게 하는 거야.
음.
<laughs> 그래서 이 노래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거야.
아, 뇌리에 박히게 하는 거야? 그런 거야?
어, 우리 한번 저번 주에 했던 거 우리 다 같이 어디 따라 부르는지 알지? 거길 다 같이 따라 부르는 거야?
비플래시.
네. 이건 내가 썼는데 가사를 못 외웠어 아직. 아야. 뭐지? 가사가?
오늘 참 되는 일 없네.
이건 좀 되는 일 없네. 가사 좀 불러주세요.
오늘 참
참 되는 일 없네. 생각하면 터덜터덜 걷다 보니 어? 바람 참 바, 바, 가사가 순서 바뀌었어요. 바람이 참 좋구나. 아무 말도 하기 싫은 <laughs> 시원한 보내고
눈에 고 걷다 보면
어? 하늘 참, 하늘이 참 예쁘네. 걷고 걷고 걷다 보면 비둘기처럼 무겁던 내 마음은 점점 점점 가벼워져. 이 순간만은 괜찮은 하루였다. 짠! 짠! 미안해요. 이거는 <laughs> 요거는 다음 주에 조금.
더 가사를 명확하게 해서 지금 가사를 살짝 바꿔가지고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코드도 바꿨대요. 근데 아직 숙지를 못했어요, 숙지를.
코드도 좀 바꿔가지고. 응. 좀만 기다려줘. 알았지? 그러면 다음 주에 언제일지 모르겠지만 새로운 곡, 타이틀곡 산책의 미학까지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아, 목, 목요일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응, 응, 응.
마, 만약에 목요일이 아니야. 그냥 요거 라이브, 라이브 방송하는 날 하루 전에 공지할게요.
후랭. 뇌리 바뀌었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바라는 거야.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언니들 덕에 괜찮은 하루였다고.
고마워, 장화예.
어, 어.
부른다고 한 언니가 모르기. 다 그런 거지 뭐.
최고다, 최고. 꺄, 대박이에요, 대박. 언제든지 괜찮아요, 저희는. 아우, 감사합니다. 저희가 그, 뭐, 웬만하면 매주 목요일날 하는 게 너무너무 좋은데, 지금은 앨범 녹음하는 관계로 여러 가지 얽힌 그 스케줄들이 있어요. 조금만 이해해주세요.
<laughs> 그냥.
왜?
자, 아무튼 다 듣고 싶죠?
윤주 언니 팔자주름 너무 아름다워요.
야, 너 팔자주름 너무 심하니?
아니?
뭐 어떻게 하겠니, 나이가 있는데.
오늘 편하게 자겠네요. 밤낮 새벽 이십사 시인데 대기 중.
우리가 조금 더 다음에 한번 일찍 해보면 이거 이 시간에 해가지고 못 듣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다음에는 좀 일찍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음, 어느 시간이 가장 많이 볼까요?
음.
많은 사람들이 좀 편한 시간대가 대략 몇 시일까? 그거 알려주세요.
아침 아홉, 아침 아홉 시 막 이런 거 아니야?
아침 아홉 시면 우리 일어나야지 뭐 어떡해.
고고 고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언제 하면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을까? 뭐 약간 금요일 열 시? 이럴 땐 다 놀러 나가나? 안 보나?
열, 어, 열 시엔 저희가 라디오 해야죠.
아홉 시, 열 시, 아홉 시, 열 시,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라고 하시네요. 그 시간이 맞으면은 나중에 한번 해볼게요, 진짜. 푸른밤 끝나고, 푸른밤 끝나고, 퇴근하고 씻고 자기 전에 열한 시, 열두 시쯤, 어, 저녁 여덟 시 이후요. <laughs> 열두 시, 여덟, 아홉 시 정도랑 열두 시가 제일 많네요. 요거 두 개가. 어,
아, 언니들 되실 때래. 지금도 우리는 편한데 이제 그래도 이 시간에 같이 이렇게 같이 딱 볼 수 있는 분들이 조금 더 계신가 해서 혹시나.
음, 음. 그냥 공지만 올려주면 그거 사람들이 기다리고 올라올 거니까 그게 좋을 것 같다고 아까 전에 올라간 사연에 있었습니다.
아, 좋은 생각, 좋은 생각. 그러면 다음에는 저희가 한 번 더 공지를 하고 올리겠습니다. 다음에는 화장을 하고 예쁘게 하고 올게요 라고 했지만 자신은 없어요.
네.
그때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여기 이렇게 더 많이 가리고.
얼굴이 그러면은 콩알만한 상태로. <laughs> 간미연 씨. 따라다라다다다다.
그건 스파이스 걸스야.
아, 미안. <laughs> 어, 가, 이거 비슷한 노래 있지 않냐, 베이비복스?
야야야.
야야야.
야야야야. 어, 어.
어느 날은 나는 거야. 이번 앨범에 언니들 얼굴 크게 박아줘요.
글쎄, 누가 좋아하려나 모르겠다.
그러게. 우리 엄마도 안 좋아할 것 같다.
왜 서글프네.
아, <laughs>
그대로도 아름다워요. 아, 그런 노래를 우리가 불렀었죠. 맞아요.
아, 이 조명이 우리를 조금, 어, 괜찮아요? 이 조명이 조금 우리의 얼굴을 좀 부드럽게 만들어줬어요.
블러 처리라고 아세요?
음. 어플, 아니 어플이란다. 그런 약간 필터가 있으면 참 자신 있게 할 텐데.
음, 필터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
어, 오랜만에 하나 넣어볼까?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이런 거.
뭐야.
<laughs> 보보, 어, 보보! 야, 이거 진짜 스티커 사진 같이 나온다, 그지? <laughs>
어, 화장까지 해주네. 마스카라도 해줬어. 아이라인이랑.
너무 별로다. 어머, 귀여워라. 어머, 이게 뭐야? 얘 귀엽다, 이거, 이거 귀엽다. 아이, 귀여워라. 나만 렉 걸린 줄. 우리 얼굴 렉 걸린 것처럼 보여요? 자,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자. 슬퍼졌어.
너무 가까.
<laughs> 갑자기 어, 너무 못생겼어.
Oh my god.
랄라랄라. 자신감이 생기네. 이게 얼굴을 깎아주나? 너 이게 수영 모자 쓴 거 같냐? 아무튼 인스타 이쁜 필터 맞는데 이거 라이브 방송할 때는 필터 없는, 안 끼는 게 나은 거 아니에요? 아닌가? 아, 이게 제일 예쁘대. 오케이. 다음에 이거 하고 노래해야 되겠다. 어른처럼 생겼네 이제는 나도 토끼처럼.
토끼처럼 생겼네. 언니들 새내기네. <laughs>
여러분들도 이거 해봐요. 새내기가 될 수 있어요. 음, 원본이 최고. 진짜? 알겠어.
아무튼 자, 그러면 오늘은 저희는 이제 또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들려드릴 좋은 노래들을 얼렁얼렁 만들 테니까 저희가 짧게 하는 거 이해해 주시고요. 어, 다음 주 그러면 하루 전날 꼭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았지?
많이들 와주세요. 그때는 더 완벽하게 저기 라이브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잘 자.
이야. 음.